안녕하세요. 내집장만TV 임부장입니다. 자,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에 있는 신축빌라 나와 있고요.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는 할인 분양 중으로 지금 금액도 저렴하게 나와 있는 편입니다. 자, 일단은 이 집 구경 한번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여기 현관이고요. 현관에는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3개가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중문은 3열 슬라이딩 도어로 약간 좀 슬림한 걸로 되어져 있고요. 자, 들어오자마자 메인 욕실 이렇게 보이거든요. 자, 보실게요. 젠다이 시공되어져 있고 양변기 옆에 스프레이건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세면대, 그 다음에 여기 유리 파티션으로 이렇게 샤워부스를 나눠 놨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보셨고 이제 주방 보여드릴게요. 주방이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이쁘게 되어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이거 4인용 식탁인데 6인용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쪽에는 양문형 냉장고 이제 하나 놓을 수 있는 사이즈 나오고요. 주방창 이렇게 있거든요. 주방창이랑 보시면 거실창이랑 일렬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에도 엄청 용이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한세모로 되어 있는 식기세척기 들어가져 있고요. 이쪽에는 전자레인지나 밥통 놓을 수 있는 공간 있습니다. 그리고 상부장이랑 하부장이랑 이렇게 큰 걸로 넉넉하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용량에는 문제가 없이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상부 인덕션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. 싱크볼도 약간 좀 넓게 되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가시면은 바로 주방 옆에 베란다. 베란다라기보다는 약간 좀 팬트리 공간처럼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 공간, 여기 사이즈 제가 적어놨고, 이쪽 같은 경우도 여기에다가 제가 봤을 때 뭐 김치 냉장고 이렇게 뭐 여러 개 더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거실 볼까요? 자, 거실 이쪽으로 정남향이에요. 정남향이고, 자, 소파 공간 이렇게 나오고요. 제가 여기도 사이즈는 작성을 해서 이제 고객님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채광이 잘 들고 무드등 이쁘게 나오죠?
자, 그럼 첫 번째 방 먼저 가겠습니다. 이쪽에 첫 번째 방 가시면은 여기 사이즈 이렇게 첨부해 놨고요. 여기도 천장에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등은 요즘 스팟등으로 약간 좀 포인트를 줬고요. 그리고 이쪽 들어오시기 전에 보면은 이쪽에다가 수납할 수 있는 공간, 수납장 딱 짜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괜찮을 것 같고요. 자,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. 두 번째 방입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져 있고 천장에 에어컨 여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사이즈표 첨부해 놨고 뭐 자녀방이나 뭐 드레스룸이나 어떤 걸로 쓰셔도 사이즈는 무방할 정도로 나옵니다. 마지막으로 안방 보여드릴게요. 자, 안방이고요. 여기 같은 경우도 천장에 에어컨이 다 있죠. 여기는 거실이랑 각 방에 에어컨이 다 있어가지고 에어컨 설치 따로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사이즈 제가 첨부해 놨고요. 이쪽 보시고, 자, 부부 욕실. 자, 부부 욕실에는 환기창이 있습니다. 환기창이 이렇게 있고 젠다이 시공 여기도 되어져 있고, 그 다음에 양변기, 세면대, 그 다음에 저기 샤워기까지 이렇게 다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오늘 보신 집 용인시 처인구에 있는 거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더 많은 문의사항 있으시면 오른쪽 상단 번호로 전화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